자, 경기 들어갑니다. Kaho와 Lyn 오늘 시작을 하고요. 디더블유씨씨 승자조 사 강입니다. 이거 왜 안 없어지지? 없어지네요. 승자조 사 강 경기 린과 Kaho가 위에 있습니다. 자, 여기서 이제 한 선수는 승자조 결승으로 가고, 한 선수는 패자조 누굴 만나느냐? 포티튜드를 만납니다. 약간 지옥으로 떨어지는 거예요. 좀 굉장히 빡센 상대죠. 한번 네, 보죠. 자, Lyn 선수 일단 불마 시작. 네, 불마와 데몬의 시작. 저는 요즘 나오전이 정말 감을 못 잡겠습니다. 그냥 감을 못 잡는다라고 하는 게 딱 맞는 것 같아요. 이제 다른 종족전은 이제 지더라도 그게 있어요. 아, 어떻게 하면 되겠다. 어떻게 하다가 이렇게 흘러가면 진다. 약간 오크전은 해도 좀 그런 게 없어요.
A player's forces are under attack.
어떻게 해야 되는지 그 감을 좀 못 잡는다라고 보는 게 좀 더 맞을 것 같고요. 에코아일 굉장히 중요한 맵이에요. 첫 맵인데 정말 중요한 맵입니다. 오크가 선호를 하고 나이트엘프가 더 끄는 맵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초반에 어떻게 될지. 일단 이 시작 자체가 나엘한테는 기분이 별로 좋지는 않거든요.
A player's forces are under attack.
왜냐면은 이 오, 네, 요런 것 때문에 기분이 안 좋다. 애초에 이 용병을 뽑기 위해서는 wisp을 두 기 덜 뽑고 뽑은 거거든요. 애초에 십육 wisp을 했기 때문에 이 나무가 굉장히 트러블이 나는 빌드이고, 거기다가 이쪽에 wisp을 세 개 갖다 놓고 두 개는 또 고치는 데 썼기 때문에 안 그래도 나무 없는 빌드인데 나무가 더욱더 부족할 수밖에 없거든요. 그런 빌드를 해서 안 그래도 기분이 많이 나쁘다 이런 얘기를 했던 건데 깨지기까지 했다. 이거 너무 큽니다. 물론 immolation을 선택했기 때문에 뭐 버서커만 산다면 여기 이몰로 대놓고 잡으면서 이제 뭐 삼 레벨 찍는 거는 가능합니다.
A town is under siege. A player's forces are under attack.
요 코스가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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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으면 삼은 찍히기 때문에 어, 가능한데, 아, 이거 자체도 좀 기분이 나쁘고요. 이거 그냥 핑 차인데 린이 핑이 더 좋았거든요. 그쵸? 이게 원래 같으면 Kaho가 핑이 더 좋은데 이게 이큐를 켰는데 린이 핑이 더 이게 역전이 됐어요. 이게 핑 이큐가 이큐가 아닙니다. 안 좋은 쪽이 좀 더 올라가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좀 더 아래로 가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예로 들면은 이제 Kaho가 핑이 오십, 린이 칠십이면은 이게 뭐 비슷하게 칠십, 칠십 맞춰지는 게 아니고 린은 그대로 둔 상태에서 Kaho를 억지로 올리면서 그 위로 가는 그런 느낌인 것 같거든요. 이거 완벽하지 않은 이큐라고 하더라고요. 이거 테스트 해본 선수들이. 뭐 저도 이제 그 들은 거라 무조건 어, 제 말이 무조건 맞습니다라고 아직은 말씀드리기가 좀 어려운데, 아까 핑을 한번 초반에 쳐봤을 때 원래 Kaho 선수가 핑이 더 낮아야 되는데 더 십 정도 높았거든요. 이게 핑이 삼만 높아도 보통은 낮은 쪽에서 용병을 사기 때문에, 그래서 이 핑 싸움, 제가 이 중국 서버에서 하면은 이 용병 싸움을 절대 이길 수가 없다 이런 얘기를 하잖아요. 그래서 특히나 이 나오전에서 이 버서커 뺏기는 거, 사냐 뺏기냐가 정말 중요하기 때문에 이게 중요했는데, 그래서 린이 이걸 사갔고요. 자, Kaho 그래도 초반에 안 좋았던 여러 가지 상황들이 있었는데 그래도 어떻게든 어, 만들어내면서 삼을 찍는 데는 성공을 했습니다.
A player's forces are under attack.
자, 거기다가 이 grunt도 어찌 보면은 약간 선물이 됐죠? 트래퍼가 주고 간 선물. 어, 경험치가 deny가 됐네요. 그나마 다행이에요, 린 입장에선. 근데 뭐 크게 중요하진 않습니다. 어차피 레벨 삼을 찍어놨기 때문에 저 경험치가 뭐 크게 영향이 가고 그런 건 아니라서. 이게 워 터진 게 아마 체크가 됐을 것 같아요. 아까 여기 grunt가 한 바퀴 돌렸기 때문에. 그럼 그것까지 한번 생각을 해본다면, 자, 어차피 압박이 없다라고 생각을 하고, 굉장히 빠른 타이밍이죠.
A player's forces are under attack.
더 아, 나온 아이템 팔 클러 굉장히 큽니다. 자, 아예 그냥 용병을 잔뜩 사면서 용병으로 승부를 봐요. 네, 이거 hex 걸고 두들겨 패서 돌려보내야 되거든요. 근데 대일포가 있어요. 원래는 블레이드 마스터가 요, 요 아이템과 이 병력 차이면 밀어낼 수 있거든요. 그냥 밀어내거든요. 근데 컨디션이 막 슬로우 걸리고 난리도 아니다 보니까 못했습니다. 자, 이러면은 알 수 있을 거예요. 좀 있으면 이제 알 수 있겠죠? 예. 일단 hex mana 다 쓰면서 밀어냅니다. 이 정도면 이제 이건 밀어냈다라고 보면 될 것 같고, 여기서 이제 카호의 선택이거든요.
자, 카호의 선택.
A player's forces are under attack.
그냥 땡드라이어드로 밀 생각을 할지. 아직 대일포가 남아있고 상대는 디스펠러가 아직 준비가 되지 않은 상황을 생각을 해보면은 여기서 Entangle을 이용해서 mana도 빠졌거든요. 다 빼놓긴 했기 때문에 여기서 반드시 뭔가를 가져만 가야 해요. Kaho 삼 tier 포기했네요. 이거 업그레이드 공업 찍는다는 얘기는 그냥 땡드라이어드로 받겠다는 얘기거든요. 근데 땡드라이어드를 할 때 가장 문제가 뭐냐라고 한다면 버서커 있는 map들, 그리고 블레이드 마스터가 아이템이 좋을 때 땡드라이어드, 땡드라이어드가 힘이 좀 빠지거든요. 자, ensnare 한 방 있기 때문에 이 한 방을 요런 데다가 쓰고 가야 돼요. 이거는 그렇죠. 최대한 늦게 썼고요. 이 그 링크가 안 걸려 있었기 때문에 레이더가 너무 쉽게 잡히긴 했거든요. 근데 뭐 상관없습니다. 왜냐? 키퍼는 전장 이탈이에요. 거기다 mana까지 쓴 키퍼잖아요. 이거 채우려면은 문해를 키퍼가 drinking 시원하게 다 해야 되는데 이거 자체가 문제인 거죠.
A player's forces are under attack.
자, 완성됐기 때문에 peon 출발하고 이제부터는 병력만 쭉쭉쭉 뽑으면 되는 상황. 오크 입장으로서는 질래야 질 수가 없는 그런 그림이 만들어졌습니다. 자, 가는 김에 양말도 하나 샀고요. 그냥 어차피 이 tier 올인을 박을 거기 때문에 그냥 돈을 썼어요. 게임이 벌써부터 굉장히 어려워졌습니다. 자, map을 뭘 껐을까? Kaho 선수의 map ban pick도 좀 궁금하긴 한데 이 맵풀에 터틀락이 있거든요. 그래서 아마 터틀락을 껐을 거고 기본적으로 그 다음에가 에코, 노던, 뭐 트맥까지 이 중에 이제 끈다라고 보면 될 것 같은데,
A player's forces are under attack.
자, 본진 봤죠? 이 tier네. 그럼 땡드라이어드인 거 확인했어요. 한 번만 쓰고 팔았네요. 여기 멀티가 있는지 없는지도 한번 볼만 했는데 그런 거는 확인하지 않았습니다. 아이템을 잘 모아놓긴 했는데, 자, 삼 렙까지 되면 자, critical 이 스킬이죠. 템이 괜찮기 때문에 그냥 크리에다가 꾸며줬고요. 자, 다만 약간 아쉬운 거는 멀티 쪽에 상점이 없긴 하거든요. 상점을 끼고 있는 오크가 정말 어마무시하게 강력한데 자, 상점을 끼고 있지는 않습니다. 상점은 아직 완성되려면 시간이 필요하고 그 시간만큼 좀 더 버텨야 돼요.
자, 델포가 아까 남아 아, 있었던 걸 썼네요. 아, 지금 썼고요. 자, 그래서 레이더 반대로 돌려주면서 어제 임프 선수가 게임할 때 이 레이더가 그냥 좀 어택당해 있어서 요런 애들과 그냥 맞서 싸우고 있었는데, 이게 이 나이트엘프 그 오크 선수들은 이렇게 레이더만 따로 컨트롤하는 게 굉장히 좋죠. 이 레이더 움직임이 사실 오크의 핵심이거든요. 지지. 아, 상점이 완성되지 않았는데도 그냥 스무스하게 밀어버리면서 린이 일 대 영으로 앞서갑니다. 자, 경기 들어갑니다. 린과 카호의 두 번째 맵 천장은 어텀 리브즈. 자, 일곱 시가 카호입니다. 자, 과감하게 상점을 try하는 시작도 가능한데 이게 또 peon을 보내면은 견제를 당하거든요. 그러니까 눈치 싸움이에요. 눈치 싸움. 오늘도 랜용전 대회를 하긴 해요. 오늘 인피 대 포티튜드 하고 그리고 스타벅 대 문 이었던 것 같은데, 아, 여덟 시에 아마 하고 할 겁니다. 여덟 시에. 근데 그거 볼 일은 없을 거예요. 왜냐면은 오늘 비오 파이브가 네 개이기 때문에 그거 비오 세븐 두 개거든요. 그래서 이게 시간이 그게 먼저 끝나면 먼저 끝났지 이게 먼저 끝날 일은 없습니다. 또 선수가 겹치는 경우가 있긴 있는데 포티튜드만 겹치지만 포티튜드가 이게 겹치는 걸 또 이게 보려면은 한 가지밖에 없거든요. 린카오랑 해피포커스가 삼 대 영, 삼 대 영이 나온다. 그리고 포티 그 인피가 칠곽을 한다. 그러면 좀 문제가 있을 수 있는데 아마 그렇게 되면 여기서 순서를 바꾸지 않을까요?
A player's forces are under attack.
그 해피포커스 경기 패자 대 소인을 먼저 하지 않을까요? 아, 카호리는 오늘 안 하고요. 내일 합니다. 일정이. 자, 클로 시작.
A player's forces are under attack.
아, 겹치는 거요? 어... 뭐 어쩔 수 없어요. 그 순서 조절해가지고 하는 수밖에 없습니다. 다른 대회가 다 겹쳐가지고 어떻게 조절할 수 있는 방법이 없어서.
A player's forces are under attack.
어? 민책의 우월의 반지. 이러면은 민책 플러스 이가 됐기 때문에 사실상 플러스 삼 된 거거든요. Dust가 있어요. 설마 또 묶어? 아, 이거는 깔끔하게 포기해야죠. 슬프지만 어쩔 수 없죠. 이거 불마 컨디션도 안 좋기 때문에. 아, 이거 좀 deny 치나요? 어, 근데 deny 한 건 대박이에요. 왜냐? mana를 이백오십을 썼거든요. 이거 이백오십짜리이기 때문에 이거는 deny 하면은 이게 오크가 기분 나쁜 게 아니에요. 나이트엘프가 지금 keeper mana 싹 다 쓰면서 한 거거든요.
A player's forces are under attack.
그래도 Kaho가 판단이 빠르네요. Blade Master mana 없는 거 체크가 되니까 바로 돌아가서 잡고 멀티 던지면서 투어 헌트, 헌터아처. 이 맵이 헌터아처를 시전을 안 하면은 어, 잘 빠졌습니다. Lyn 움직임이 좋았어요. 헌터아처를 안 쓰기에는 너무 힘든 맵이에요. 정말 힘든 맵이기 때문에 이 맵은 무조건 헌터아처를 써야 돼요. 칠 건 빨리 쳐야죠. 한 번만이라도 캔슬하면은 어, 이득이에요. 완성 타이밍이 이거 자체가 삼 분 뒤에 완성되는 거기 때문에 굉장히 밀리죠. 키퍼가 삼도 안 됐고. 자, 뭐 돌아가면서 한 번 더 캔슬 각을 보는데요. 크게 돌아가면 캔슬 안 돼요. 크게 돌아가면 시간이 더 많이 소요가 되기 때문에 뭐 레벨 이가 돼서 지금 갑자기 mirror image를 쓸 수 있다던가.
A player's forces are under attack.
이 불마가 생각보다 센 불마입니다. 이게 우월의 반지가 아니고 민슬이에요. 민슬. 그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어, 레벨업 했어요. 자, 근데 하는 거 바로 mirror image로 풀어내고 진짜 뭔지 바로 바, 발견했죠. 아, 근데 이러면 불만 잡혀요. 불마는 잡힐 수밖에 없어요. 불마전사.
근데 괜찮아요. 이거 한 번 더 cancel한 게 저는 더 크다고 생각하거든요. 지금 나오는 타이밍도 그렇게 안 꼬였기 때문에 저는 아직까지 괜찮다고 봅니다. 제가 나엘이면은 안 깨지는 게 더 좋다고 생각을 했을 거예요. 그러니까 불마를 못 잡고 안 깨지는 거, 그게 가장 베스트라고 생각을 하긴 하거든요. 근데 그렇다고 나엘이 아예 진 건 아닙니다. 근데 제가 했으면 저는 기분이 좀 안 좋았을 것 같아요.
A player's forces are under attack.
아, 빙 돌아와서 한 번 더 cancel. 이러면 나이트엘프가 지금 와서 다시 멀티 던지기 좀 힘들거든요. 생각을 바꿔야 되는데 여기서 lure 두 개 짓는 건 타이밍이 말이 안 되거든요. 그럼 어떻게 해야 되느냐. 뭐 삼 tier 찍는 것밖에는 답이 없어 보이거든요. 아니면 어떻게든 멀티 다시 먹는 수, 수, 수도 방법이긴 해요. 그래도 오크가 사냥을 안 하고 삥 돌아온 거기 때문에 그냥 어떻게든 멀티 먹으면서 내가 레벨로 찍어 누르겠다, 이런 식의 플레이도 가능하긴 합니다. 이 사백 원 있는 걸 어떻게 선택을 하느냐, 이걸 봐야 되겠죠. 트리를 지을 것인가 삼 tier를 찍을 것인가.
A player's forces are under attack.
삼 tier를 찍네요. 사냥이 더 잘 되어 있는 영웅 레벨 싸움에서 이길 수 있는 상황이면은 삼 tier 가는 것도 괜찮아요. 이 섀도우헌터 삼을 최대한 늦추고 내가 레벨로 찍어 누르는 그림 만들어낼 수 있다면요. 멀티 던져놓고 방금 전에는 뭐 거의 뭐 지키고 있었는데 터진 거기도 하고, 이게 지키고 있는데 그 시간에 또 사냥 막 돌아가지고 leveling 잘 되면 그것도 또 손해거든요.
Player's forces are under attack.
그래서 그때그때 맞춰서 해야 되는데, 방금 전에는 이제 린이 그 상황에서 할 수 있는 최선을 했고 뭐 Kaho도 그 상황에서 할 수 있는 최선을 한 건데, 생각보다 이제 아이템이, 오크의 아이템이 좀 좋았던 거죠. 만약에 여기서 나온 책이 뭐 지능책이고 뭐 하이드 망토 같은 거에다가 첫 템이 푸탱링이었으면은 아마 이게 안 깨졌을 거예요. 근데 이제 템이 그렇지 않다 보니까 깨질 수밖에 없었죠.
A town is under siege.
자, 삼 tier 가고 있는 거 확인했어요. 자, 도고부 타이밍을 늦추기 위한 예, 상점 cancel. 이거는 깰 순 없죠. 예.
A player's forces are under attack.
삼 tier 가는 거 다 확인은 했기 때문에 어떤 build인지는 확인됐거든요. 오크의 영웅 레벨이 아직 부족합니다.
결국은 영웅 레벨이 떠야 돼요. 오크는 지금 멀티를 던져놓고 자원의 힘으로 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영웅 레벨 아이템의 파워를 역전을 해야 되는 거예요. 이 build를 상대할 때는. 아직은 나이트엘프가 그래도 영웅 레벨은 좀 더 앞서 있긴 하거든요.
A player's forces are under attack.
병력이 좀 밀리긴 하는데 뭐 병력 밀리고 이런 거야 서드 뽑고 도구부 사고 하면은 뭐 맞춰질 거고, 그걸 상대할 수 있는 영웅의 파워가 오크가 갖춰질까인데 일단 아직 워밀이 올라가고 그러진 않았습니다. 어, 푸텍 올인, 어 맞아요. 장재호 선수의 그 푸텍 올인도 지금 괜찮은 한 수였을 수 있어요. 왜냐면 지금 워밀을 안 지은 build잖아요. 충분히 그 한번 빡빡하게 영웅 레벨 올려놨으니까 들어갈만 하지 않았을까 싶긴 한데 아이템은 안 좋습니다. 뱀피 devotion, 뭐 stat 아이템이 나왔어야 되는데 전혀 쓸모없죠.
Forces are under attack.
Two shot. 자, 멀티 아직 못 던졌고요. 자, 삼을 찍긴 찍었어요.
A town is under siege.
돈이 너무 많은데요, Lyn? 자, 이거 약간 그 전략적인 움직임이었죠? 쭉 빨려 들어오게 하고 빨려 들어온 이후에 앞에 있는 거 점사해서 잡아버리기. 자, 이게 디토에서 마나를 다 빼긴 했는데 이게 계속 싸우면 모르겠지만 싸우지 않는다면 이 wisp 디토한 거?
Player's forces are under attack.
이것도 다 나이트엘프의 손해거든요. 다 돈입니다. 자, 지금 순간적으로만 나이트엘프가 쓴 이게 다 자원이고요. 자, 그리고 서드 푸문과 이제 같이 도구부까지 들어줘야 되는데 그런 거 없고 문엘도 말라있는 상황. 지금 견제를 계속해서 블레이드 마스터가 나이트엘프 본진에서 해주고 있었기 때문에 어, 제대로 그 키우지 못했어요.
A player's forces are under attack.
Kaho도. 남는 돈을 어떻게든 써야 되긴 합니다. 푸문을 뽑는다든지 그런 플레이가 나와줘야 돼요. 자, 워밀을 끝까지 안 쟀습니다. 린은. 워밀 지을만 하지 않나 싶은데 워밀 안 지으면은 이 기지 바꾸기도 나이트엘프가 편하죠. Treant 소환하면서 예, 이 진지, burrow 다 날릴 수 있거든요. 충분히.
A town is under siege.
자, pillage up이 되어 있는 거 아니기 때문에 잡으면서 돈이 만들어지진 않고요. 자, 포탈. 자, 바로 타요. 자, Lyn 과연 여기서 싸움을 좀 하다 갈 것인가 아니면 말 것인가. 자, 그래도 피 없는 헌트리스가 제 앞에 떨어졌기 때문에 하나 그냥 너무 쉽게 잡혔고요. 자, dust까지 준비가 되어 있어서 아처도 하나 마무리. 이거 뭐 되겠죠? 예, 마무리 했고요.
자, 그래도 아직 멀티가 완성은 되지 않았고 한 방 있긴 합니다. 한 방.
A player's forces are under attack.
자, 오크 아직 레벨 부족하거든요. 근데 나이트 엘프도 독업을 못 샀어요. 상점을 지금 거의 한 세네 번 캔슬되다 보니까 예, 아직 독업을 사지 못했습니다. 자, 이렇게 필드에서 싸우는 거는 좀 불리하죠. 나이트 엘프도. 아, 그래도 점사에서 잽싸게 윈드라이더 하나 잘랐고요. 어, 그래도 점사가 굉장히 좋습니다. Kaho. 자, 키퍼. 키퍼가 아무것도 없긴 해요. 키퍼가 아무것도 없긴 해요. 키퍼가 사 렙 키퍼거든요. 키퍼가 아무것도 없고 독타로 엠씨공 해놓은 거 너무 너무 좋은 판단이었는데요, Lyn. 자, 레이더 헛되게 쓰는 게 아니고 하나하나 살아 숨쉬고 있고요. 이거 지금 너무 많이, 많이, 많이 빠지긴 했는데, 자, 계속해서 싸움 들어갑니다. 더스트 있거든요. 하이드 했다고 살아있는 거 아니에요. 지지. 자, Lyn이 이 대 영으로 앞서갑니다. 자, 경기 돌아갑니다. 린과 Kaho의 세 번째 맵 타이드헌터스. 뭐 저는 그 트메를 제가 좀 잘하거든요. 오크전에 제 연습을 이제 선수들하고 연습을 많이 하잖아요. 근데 원래 트메라는 맵이 오크 선수들이 더 좋아하는 맵인데 저는 트메가 승률이 좋더라고요. 희한하게. 그래서 저랑 만나면은 막 저의 막 저격 맵도 막 플라이 선수 같은 경우에는 많이 끄기도 했었어요. 그 예전에 제가 헌터 아처보다 약간 데몬을 더 잘 쓰니까 플라이 선수는 아예 저 만나면은 저격 맵으로 테레나스랑 틈에 두 개 끄고 어텀 타이드를 살리고 막 이런 식으로도 좀 게임을 했었는데, 지금은 헌터 아처가 많이 사장이 되다 보니까 그냥 데몬 좀 쓸만한 맵이나 좀 키퍼가 많이 좋은 맵, 컨시들 같은 맵을 끄는 게 나은 것 같아요.
A player's forces are under attack.
이 맵이 참 데몬 쓰기는 좀 애매해서 키퍼 써야 되는 맵이거든요. 키퍼를 써야 되는 맵인데 키퍼가 그래도 할 수 있는 게 두 가지를 볼 수가 있거든요. 키퍼로 시작만 하고 곰 들어갈 수가 있고
A player's forces are under attack.
뭐 그런 방법들이 있어서. 자, 상점은 지었지만 여기 안 잡아요. 자, 피언 하나를 소모하긴 했지만 나이트엘프의 동선 막았고, 아, 제가 이 맵을 또 최근에 정말 싫은 게 일단 센터를 보통 오크가 하나 요거는 무조건 먹고 시작하거든요. 일 렙 장비를 이렇게 먹고 시작을 했을 때 양말이 나오면 데몬이건 키퍼건 정말 게임하기가 싫어집니다. 거기다가 마켓까지 있거든요. 야, 처음에 두 개에서 안 나온다고 하더라도 언제든지 살 수 있는 각이 있어서
A player's forces are under attack.
일단 양말 뭐 한 개 내지 두 개 시작을 한다고 치면 땡 드라이어드는 쓰기가 그렇거든요. 불마가 세면 드라이어드가 약해져서 이제 헌트 아처를 하는 게 나아 보이긴 하는데, 아, 아이템 너무 안 좋아요. 키퍼가 들기도 안 좋고 뭐 알케가 들기도 안 좋고 그냥 누가 들든 다 안 좋은 아이템이죠. 일단 아직도 양각이 다 열려 있긴 하거든요.
A player's forces are under attack.
상대가 토템 짓나 안 짓나 보고 바꿀 수도 있고. 와, 진짜 무슨 핵을 저주 먹은 맵인가요? 저도 얼마 전에 여기 맵에서 포커 선수랑 했던 것 같은데 핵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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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 이렇게 나오지 않았나? 저도 삼 핵을 시작이었거든요. 데몬으로 여기 먹고 여기 먹고 다 빼먹었는데 핵을 핵을 핵을. 최근에 속 선수도 그렇고 이 맵에서 뭐 하기만 하면 그냥 해글밖에 안 나오네요. 속도 그때 삼 해글이었죠? 하나 샀으니까. 두 개 샀나? 한 개 샀나?
A player's forces are under attack.
오 해글까지 됐던 것 같은데 그때. 아, 기본적으로 삼 해글은 만들어지는 것 같아요. 자, deny 잘 쳤어요. 뭐 어차피 삼 되는 건 막을 수가 없긴 한데.
마나슬릭 너무 좋은 타이밍. 자, 한번 빼서 뭘 만들 수가 없죠. 이 비비기가 아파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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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요. 뺏고 윈드워크 아예 포탈인데요. 슉슉 타야 돼요. 오와우. 벌써 지지가 모여버리는데요. 어떡합니까 이거. 워도 아직 못 움직였어요.
Player's forces are under attack.
둘 중 한 군데 가야 되거든요. 이게 하나를 옮겨서 워로 먹고 하나는 트렌트로 먹어서 demon 삼 빨리 찍게 해야 되는 건데, 자, build도 지금 보면 원원원인데 토템 원원원이잖아요. 야, 할만하단 얘기죠. 오크가 뒤에 가도 이게 샤먼이 아니니까 곰을 간다고 하더라도. 그러면은 이것까지 만약에 나이트엘프가 지금 다 아는 상황이라고 최대한 나이트엘프 적으로 이제 좀 해본다면 결국 나이트엘프가 쓸 수 있는 build는 뭐냐라고 하면 땡드라이어드밖에 없거든요.
A player's forces are under attack.
네, 땡드라밖에 없어요. 네, 토템이다 보니까 이제 entangle 이 스킬 찍었어요. 이러면은 demon 삼은 포기한 거거든요. 자, 이게, 이게 그 문제가 아니에요. hex cool 일 초 갔어요. 지지. 육 분 삼십 초 지지. 완벽한 지지 타이밍. 육 분 삼십 초. 답이 없어요. 다 죽어나가요. 어떡합니까? 할 수 있는 건 땡드라밖에 없다. 이렇게 했는데 지지 린 삼 대 영 만들어내면서 승자조 결승 진출합니다.